자, 자기 세팅 다 됐나요?
네.
자, 됐습니다. 자, 아빠가 일단. 자, 오늘은 우리 고구마 수확, 이거. 자, 한 개씩 드세요. 이렇게. 자, 오늘 우리 고구마, 봄에 고구마를 심었어요? 안 심었어요?
심었어요.
고구마 심었으니까 캐야 돼요? 안 캐야 돼요? 그럼?
캐야 돼요.
캐야 되죠?
네.
오늘 고구마가 잘 컸나 안 컸나 한번 테스트 한번 해봅시다. 네. 캐가지고 삶아도 먹어보고.
네.
자, 그럼 규리하고 일어나세요. 자, 아빠가 그럼 요 잘된 낫 가지고 일단 덤불을 걷어낼 테니까, 그래, 좀 캐봅시다.
네. 네.
자, 아빠가 한번 덤불부터 <laughs> 걷어낼게요. 예?
고추 먹고 청귤이, 고추 먹고 청귤이.
어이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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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샤. 자, 아빠가 고구마 덤불 이렇게 많이 가져왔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할까요, 이거는?
버려요.
염소 밥 주면 안 될까요?
아.
염소가 엄청 좋아하겠다, 그죠?
네.
그래서 이런 신선한 풀을 엄청 좋아하죠. 요건 좀 이따 걷어내고요. 잠깐만요.
그렇죠.
이렇게 놔놓고. 이렇게 놓고. 자, 그럼 비닐이는 누가 걷을 거예요? 자, 그럼 규리 선수가 그럼 비닐을 한번 걷어보십시다. 자, 어이구, 잘한대. 어휴, 규리 엄청 잘하는구만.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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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차, 이렇게. 이야, 고구마가 제대로 컸나? 저기 땅이 쫙 잘 갈라졌다, 맞지?
네.
자, 그럼 호미를 한 번씩 해볼까, 그럼?
네, 좋습니다.
영샤, 영샤, 영샤. 어우, 땅속에 이제 고구마가 좀 나오네요, 잉? 어허, 어허, 어허.
오호, 고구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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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구마 올라온다.
와.
와, 성이 오늘 고구마 완전.
아이고.
오호, 아빠도 같이 도와서 테니까.
와.
오, 오, 고구마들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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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혜성이도, 오, 오, 고구마들이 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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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승리야, 오, 고구마들이 줄줄이 올라온다.
오. 오.
자,
와.
줄줄이, 줄줄이 올라오네요. 잉? 야, 오늘 우리 먹을 건 시간 되겠다, 맞지?
어, 어.
오, 야, 여기 또 올라온다. 야, 고구마 크다. 어, 크다, 크다. 야, 혜성아, 빨리 뽀끄레 불어라, 뽀끄레. 이거 호미로 캘 일이 아니다. 뽀끄레 불러가지고 해야 되겠다.
와.
오, 오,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고구마.
아이고.
어이구야, 고구마 올라온다.
아이고.
고구마가 주렁주렁 올라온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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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자, 이걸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또 건져 봅시다, 그래. 어이구야.
응.
고구마들이 막 이렇게 졸졸졸 올라오네.
귀여워.
장비가 있어야 되겠다. 이래가 손으로 캐기가 너무 힘들다. 안 되겠다.
응.
그치? 자, 자, 보여주라, 승리야. 오, 오.
짠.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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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이구야. 이거 오늘 고구마 파티 되겠네, 오늘.
응.
오, 또 나온다, 또 나온다, 또 나온다. 자, 오, 혜성이다. 자, 이렇게 해서. 자, 그냥 동생이 좀 치워주면 안 될까? <laughs> 자, 혜성이는 그럼 저쪽에 누나 옆에서 캐고 있어. 일단 여기는 안에 그려. 오, 오, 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또 나온다, 막 나온다. 가만있어봐. 가만있어봐. 큰 거 있다. 이쪽에 한 뭉치 큰 놈들이, 큰 한 뭉치들이 있네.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고구마들이 나온다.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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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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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없으니까, 그냥 엄청 좋은 거 많이 나오네. 자, 이번엔, 자, 이렇게, 주렁주렁, 주렁주렁. 어우, 그쪽에 이제 물건 좋은 거 많이 나오네. 그래서 맞지? 이쪽으로 가볼까? 자, 이번엔 또 규리 선수 이쪽으로 와보세요. 그럼 이쪽에서. 자, 어우, 야, 혜성이 물건 좋은 거 많이 나온다. 야, 이거는 뽀끄레가 와야 될 것 같은데, 맞지? 아, 뽀끄레 불러가지고 해야 되겠다, 이거. 어우, 여기 엄청 실하다, 고구마가. 야, 이게 이제 수확해도 되겠다, 맞지, 혜성아, 이 정도면?
응.
맞지? 이거, 요건 왜 이렇게 짠짠하나?
우와, 자, 오, 와, 와, 제대로 물건이 실하게 나왔네.
크다.
실하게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저건 이따가 삶아 먹으면 맛있겠네, 맞지?
와. 응.
쪄 먹을까? 구워 먹을까?
완전 크고 구워서.
구워. 구워서 먹어볼까, 그래?
어.
오호, 오호, 오. 이야, 이 정도면 우리 먹을 거는 실컷 되겠다.
응.
자, 이거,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케이. 한 거씩이 이제 막 떨어져도 그 정도다. 와, 오늘 고구마 엄청 많이 나왔네. 야, 원래 우리는 풍년 있게. 야, 오늘 이 정도면 우리 먹을 거 되겠나, 규리야? 어? 그러면 담아가지고 이제 구워 먹으러 갈까, 삶아 먹으러 갈까?
구워 먹어라.
구워 먹으러 가자. 자, 혜성아, 박스 가져와. 박스에 담자, 그럼. 담아가지고. 혜성이도 담고, 규리도. 규리야, 거기 그냥 쭉, 그냥 통째로 그냥 다 담아버려. 그냥 통째로 그냥. 그렇지. 통째로 담으세요. 통째로 거는 넘쳐 놔주면 되고. 그렇지. 어허. 으이차. 으이차. 어허.
다 나온 거야?
자, 이 정도면 우리 오늘 간식이 되겠나?
응.
자, 이거 한번 들어줘라, 혜성아, 니가.
가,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제 가자고.
그렇지, 그렇지, 그런 식으로. 그렇지.
집으로 가자.
자, 이제 집으로 퇴근입니다. 갑시다.
보여줘.
가서 오늘 맛나게 구워 먹고 삶아 먹고 해봅시다. 자, 발 조심하시고. 오케이. 그렇지. 자, 아빠 들어. 어이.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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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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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얼른, 얼른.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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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자, 얼른, 얼른. 다 됐죠, 이제?
네.
자, 그럼 집으로 출발합시다. 출발.